서울의 중심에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 시작됩니다. 강남과 강북을 연결하는 최고의 입지, 완벽한 교통망, 트렌디한 라이프, 그리고 미래가치까지 당신의 성공을 위한 단 하나의 선택. 도심 속 주거형 프리미엄 오피스텔 엠씨타워. 서울 어디든지 빠르게 연결되는 초역세권. 오 호선 장한평역 도보 이 분, 강남과 이어지는 칠 호선 군자역까지 단 한 정거장. 이 호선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이 교차하는 트리플 환승역 왕십리까지 바로 연결. 동부간선도로를 통해 강남까지 빠르게 진입. 주요 도로와 대중교통이 최적화된 서울의 중심 입지 엠씨타워. 왕십리 엔터식스, 이마트, 롯데백화점 건대스타시티점까지 모두 가까운 생활권. 성수동의 트렌디한 카페거리, 건대의 맛집과 쇼핑까지 한 걸음에 비즈니스와 라이프의 완벽한 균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주거지로서도 완벽한 선택. 한양대, 세종대, 건국대 인접, 학세권 프리미엄, 대형 병원과 자연 친화적인 청계천, 한강이 가까운 안심 생활권. 엠씨타워는 단순한 업무 공간을 넘어 주거형 프리미엄 오피스텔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갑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엠씨타워. 임차 선호도가 높고 합리적인 가격대의 소형 타입으로 구성. 풀옵션 빌트인 가전과 체계적인 수납 시스템. 전세대 복층형 오피스텔로 이루어진 넉넉한 내부 구조. 옥상 정원에서 누리는 도심 속 힐링 라이프. 이제 서울의 중심에서 새로운 라이프가 시작됩니다. 전매 제한 없이, 청약 통장 없이, 주택수와 관계없이 누구나 가능. 입지, 생활, 투자 가치까지 주거와 자산 가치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프리미엄 오피스텔 엠씨타워. 지금 그 가치를 선점하십시오. 분양문의.